2024년 한국에서 여성들에게 가장 인기 있는 제품들 탑10은 다음과 같습니다. 1. 립스테인. 기존 립스틱보다 가볍고 오래 지속되는 립스테인은 한국 여성들 사이에서 필수 뷰티 아이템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2. 말차. 높은 항산화 성분과 집중력 향상 효과로 인해 웰빙 제품으로 인기를 얻고 있으며 다양한 음료 레시피에 활용되고 있습니다. 3. 한국 화장품 브랜드 에뛰드하우스, 이니스프리, 설화수 등 다양한 가격대와 효과를 가진 화장품 브랜드들이 인기입니다. 특히 클린 뷰티 제품과 기능성 화장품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4. 편의점 초저가 상품. CU의 2,000원 피자, 세븐일레븐의 2,000원의 행복 시리즈 등 편의점의 저렴한 상품들이 소비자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5. 단백질 식품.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단백질 보충제, 단백질바 등의 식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6. 웹툰 및 웹소설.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으로 만화와 소설을 취미와 여가로 읽고 있어 웹툰과 웹소설 시장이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7. Y2K 복고 아이템. 2000년대 초반 스타일의 크롭티, low-rise 바지, 볼레로 등이 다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8. 팝업 스토어. 노티드 도넛, 롯데백화점 테니스, 팝업 스토어 등 특정 장소에서 짧은 기간 운영되는 팝업 스토어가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9. 에르메스 버킨백 및 켈리백. 고급스러운 수공예 기술과 희귀한 가죽을 사용한 에르메스 가방은 여전히 최고급 명품으로 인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10. 샤넬 넘버 5 향수. 클래식한 우아함을 상징하는 샤넬의 대표 향수로 여성들 사이에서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이 리스트는 한국에서 여성들이 선호하는 최신 트렌드를 쇼피파이 대한민국, 비지코리아, 네이버 블로그 등에서 취합한 결과입니다. 다양한 제품군에서 많은 인기를 끌고 있으며 각각의 특성과 장점을 잘 활용하면 트렌드를 따라가면서도 자신만의 스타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